스타트 D12주차 외나무다리가 흔들흔들 시작합니다. 어느 숲속 마을에 꿀떡을 아주 잘 만드는 꿀떡 할머니가 있었어요. 어느 날 할머니는 꿀떡을 맛있게 만들고 동물 친구들과 나눠 먹으려고 동물 친구들을 불렀어요. 어흥 호랑아, 다람쥐야, 칙칙 다람쥐야, 할머니가 꿀떡 만들었어. 얘들아, 우리 저기 건너와서 얼른 꿀떡 먹자, 꿀떡 하자. 동물 친구들은 꿀떡을 먹자고 소리 질렀어요. 우와, 꿀떡 먹으러 가자.
꿀떡 먹으러 가자! 꿀떡 먹으러 가자!
<laughs>
꿀떡 먹으러 가자!
<laughs> 동물 친구들은 꿀떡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제일 먼저 호랑이 두 마리가 나와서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고 했어요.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고 했는데 어땠어? 호랑이 두 마리는 다리가 떨려서 무섭다며 외나무 다리를 건너지 못했어요. 이번엔 여우가 나왔어요. 여우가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고 했어요.
눈이 너무 무서워서 눈을 뜰 수가 없어.
무서워서 도망가. 여우는 무서워서 눈을 뜰 수가 없다며 외나무 다리를 건너지 못했어요. 이번엔 쌍둥이 다람쥐가 외나무 다리를 건너러 왔어요. 쌍둥이 다람쥐도 외나무 다리를 건너려고 하는데 왜 못 건넜지?
땀이 많이 나서 무서워서 못 걷는다.
못 건너겠어. 아, 무서워. 도망가. 아, 무서워. 다람쥐, 쌍둥이 다람쥐들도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무서워서 건널 수 없다며 아무도 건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할머니는 어떻게 하면 동물 친구들과 외나무 다리를 건널 수 있을까 한참 고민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 동물 친구들이랑 맛있는 꿀떡을 먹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할머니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아하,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할머니는 기다란 줄을 들고 씩씩하게 외나무 다리를 건너서 동물 친구들에게 갔어요. 얘들아, 할머니랑 기차 놀이하자. 기차 타볼까? 네.
아, 내가
기차 타세요. 한 명씩 한 명씩 차례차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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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할머니가 맨 앞에 서고, 그래 호랑이 뒤에 누가 섰어요?
여우 뒤에 다람쥐 쌍둥이들도 탔어요. 그리고 기차는 출발했습니다. 시작! 칙칙 천천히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장난감 기차가 칙칙 떠나간다. 과자와 사탕을 싣고서 칙칙 폭폭 칙칙 폭폭. 그러다가 동물 친구들도 모르게 외나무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와, 외나무 다리 건넜다. 만세! 만세! 동물 친구들은 외나무 다리를 건너서 맛있는 꿀떡을 나누어 먹었답니다. 안녕. 여기 안녕해주세요. 안녕.